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삼십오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한 번 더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냐 칼이랴. 아멘. 잘 보이시죠? 예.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다 축복받기를 바랍니다. <laughs> 아멘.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다 축복받으셔야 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 어, 이 땅에서는, 이 땅에서는 그런 말 있잖아요. 어머니 집사님. 어, 오는 건 순서 있어도 가는 건 순서 없다고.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아무리 사랑하는 부부도 같이 잘 안 죽, 못 죽죠. 뭐 맨날 그러잖아요. 우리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같은 날 우리 죽- <laughs> 속으로는 그렇게 죽고 싶지 않고. 근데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이니까 그렇지. 이제 왜 한참 사랑할 때는 우리 간, 가는 날도 같이 갑시다. 뭘 같이 가요. <laughs> 그게 안, 그렇게 안 되잖아. 가는, 오는 건 <laughs> 순서가 있어도 가는 건 알아서 또 가시는 거니까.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 가는 거고, 그죠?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랑도 그렇게 뜨겁게 사랑했던 그런 부부간의 사랑도 식고 끊어질 때가 있고 먼저 가고 그런 때가 오듯, 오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 난 그래 예수님이 그래서 좋아요. <laughs> 그래서 사람은, 사람은 언젠가는 또 막 부족하잖아요, 서로 간에. 그래서 막 그냥 싸우고 지지고 볶고 싸우고 또 그러지만 그래도 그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 아멘. 어머니 집사님 끊어지지 않습니다. 네, 힘내십시다, 우리가. 뭐 다, 제가 뭐 있습니까? 저는 뭐, 저도 똑같아요.
사는 거 다 똑같잖아요. 근데 저, 저 그냥 이게 사는 뭐라고 할까, 힘은 예수밖에 없어요. <laughs> 제가, 제가 사는 이유는, 제가 사는 힘은 예수. 그냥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사는 거지. 그렇잖아요. 솔직히 뭐 이 세상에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뭐 그잖아요. 우리 하늘 소망으로 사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또 자식들이 있으니까 자식 위해 기도하고, 또 뭐 남편이 있으니까 남편 위해 기도하고, 서로 간에 기도하고, 우리, 우리가 또 우리 영 가족이니까, 영원히 또 천국 갈 가족이니까 우리 서로 기도하고, 기도할 때가 난 좋더라고요. 같이 오늘도 이렇게 막 같이 기도하는데, 하, 참, 그리고 서로 이렇게 그 얘기를 듣고 서로 어려운 얘기 들으면서 서로 기도해 줄 때가, 아, 우리가 진짜 우리가 한 가족이구나. 우리가 정말 천국 가족이구나. 그걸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근데 바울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는 봐봐요. 교회를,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 다 잘 된다. 그건 성경에 없어요. 그렇게 안 나와 있어요. 그렇게 안 나와 있다고. 사도 바울이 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다음에 죽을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사도 바울만큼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사랑받는 사도가 어디 있어요. 근데 고생 고생 그렇게 많이 한 사람이 없어요. 근데 어쨌거나 하나님이 또 쓰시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이 또 훈련하는 사람이 있어요. 있는데 그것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냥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지. 네, 네, 좀 이따 할게요. 네, 이겨내야지. 그것을 그냥, 아유, 나한테 왜 이러나. 나한테 왜 이러나. 방영집사 옛날에, 나도 이제 뭐, 우리도 다 힘든 경우 있었지만, 옛날에 많이 아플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네, 옛날에 많이, 그, 그 지선이 때문에 많이 아픈 적도 있잖아. 그때 어떤 생각 들었어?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런.
그치, 그런 생각 당연히 들잖아요. 근데 그걸 통해서 또 배우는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뭔가, 근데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되거든. 하나님이 분명히, 어, 우리 방혜영 집사님을 사랑하거든. 왜? 하나님 자녀니까. 아들까지 주셨으니까. 근데 나에게 이런 아픔을 왜 줬을까 생각하면 사람은 보통, 아, 왜 나한테 왜 이러시나 그렇게 나오지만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야 되거든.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데 하나님 이게 무슨 뜻이, 여기서, 여기에 무슨 뜻이 있습니까? 따라해. 하나님, 저에게 무슨 뜻이 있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무슨 뜻이 있습니까?
뜻이 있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은 어려움을 주고 고난을 주고 힘들게 하는 게 아니거든. 거기에는 뜻이 있거든. 뭔가를 주시려는 뜻이 있거든. 그걸 통해서 더 큰 믿음을 주시려고 하거나 그걸 통해서 뭔가 더 큰 영적인 뭔가를 주시려고 할 때 하나님은 고난과 훈련을 주시거든요. 그때 넘어지면 안 되거든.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하나님 나 왜, 어, 내가 뭐 잘못한 게 뭐 있어? 그러면 안 되고, 맞아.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고 내가 나에게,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까지 주셨는데 그렇다면 다른 거 주시지 않을 게 없다고 했는데 그럼 나에게 이런 세상적으로 볼 때는 어려움과 고난과 힘든 걸 주셨다는 건 그럼 하나님이 여기 뜻이 있을 텐데 이걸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 뭐예요? 뜻이 뭐예요? 아멘? 한번 따라해요. 하나님 뜻이 뭐예요?
하나님 뜻이 뭐예요?
예, 한번 봐봐요. 오늘 봐봐요. 이제 이십팔 절 보세요. 팔 장 이십팔 절 한번 보세요. 팔 장 이십팔 절 한번 보세요. 팔 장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같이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뭐가요? 모든 것이 뭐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뭐래요? 뭐래요? 여기 뭐라고 써있어? 우리가 안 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하시죠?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 받은 거지. 구원받았으니까. 예수 믿으니까. 부르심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 여기 모든 것은 뭐가 있을까요? 아픈 것이나 고난이나 힘든 것이나 병든 것이나 모든 것, 좋은 것이나 나쁜 것이나 다, 여긴 모든 것은 그거예요. 그것이 다 합력해서 뭘 이룬대요? 선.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다 고난과 어려움과 힘듦과 그런 것들을 다 합쳐와서 마지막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선. 그러니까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다 합쳐가서 하나님은 마지막에는 선, 좋은 걸 주시려고 한다. 아멘? 우리가 봐봐요. 아까도 그거 얘기했잖아요. 우리 어머니 집사님 얘기했지만 직장도 처음에 들어가면 힘들어요. 우리 어머니가 항상 하던 말이 그거였어요. 야, 병조야. 옛날 직장 다닐 때 어디 가든 있잖아. 삼 개월만 버티면 돼. 그리고 삼 개월 딱 버티잖아. 그리고 육 개월 하면 기술 다 된다. 뭐든지 할 수 있어. 뭐든지 처음에 가면 다 힘들지. 뭐 힘들지 않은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거잖아. 그때 그러니까 그게 고난 같지만 이겨내면 나중에는 그걸 통해서 내가 살게 되잖아요. 그 직장을 통해서. 근데 못 이겨내면 어떻게 돼? 그럼 맨날 이렇게 옮겨야 되는 거예요. 직장 그러면. 근데 여기 좀 더 편한 직장도 있겠지. 근데 어떤 직장 딱 갔을 때, 아, 맞아, 여긴 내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직장이야 하고 버티면 나중에는 육 개월 지나면 다 할 수 있어요. 우리 엄마 말이 맞더라고. <laughs> 저 이제 막 별거 아르바이트 들어도 막 화학종 화공장 가서도 알바해보고요. 그때 얘기했잖아. 저기 왜 목회 이거 하면서 이거 개척 처음 하고 나서 저기 계란 공장, <laughs> 계란 공장 갔어. 농협 회사 보면 계란 이렇게 막 하는 거 갔었어. 계란 이렇게 막 맞추는 거. 계란 이렇게 담아서 딴 데로 이제 여기 양계장에서 계란을 갖고 오면 거기서 이제 분류를 해가서 싸서 이제 마트 같은 데로 보내는 거야. 그 회사가 농협 회사 법인 저기 안성에 있는데. 그럼 같이 갔다가 이제 알바로 그걸 갔죠. 그랬더니 와, 처음엔 적응이 안 돼 죽겠더라고. 막 이제 외국인 노동자도 있고. 근데 이제 근데 다들 참 좋아. 근데 야, 이게 막 허리도 안 좋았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들고 막 하는 게 많아요. 그래도 어떻게 개척교회니까 뭐 뭐라도 해야지 되잖아. 그리고 또 있으니까 그냥 지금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살지만 하나님이 그래도 채워주시더라고. 믿음으로 딱 사니까 또 채워주시는 건 있더라고. 근데 그때는 뭔가 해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개척 교회 하면서 그걸 했다고. 근데 여러분 내가요, 진짜 나 이런 일을 처음 겪어봤는데 그 계란에 그 계란 세척을 해서 이제 그걸 담고 내보내는 거거든. 근데 그 세척할 때 먼지가 많이 나요. 그 안에 보이지 않는 먼지가 있는데 그 계란에 묻어있는 그, 그 균 중에 무슨 이상한 균이 있대요. 그러니까 알 수 없는 균인데 내가 한번 얘기했나 모르겠네. 이제 그, 어, 이제 일 끝나고 나서 어머니 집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금요일 날인가 갔다가 토요일 날 올라오려고 하는데 금요일 날 일 끝나고 금 빡 엄마가 어머니가 오라고 해서 빡 갔어. 금산 내려갔는데 그날 밤에 잠을 못 잤잖아 내가. 잠을 못 잤어. 눈이 눈이 뭐가 그 균이라고 하더라고. 내가 찾아보니까 네이버 찾아 눈에 뭐가 들어가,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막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모래 들어가면 눈 되게 아프잖아. 막 이상하잖아. 그 모래가 백 개 이렇게 들어간 느낌이야. 눈을 떠도 미치겠고 눈을 감아도 미치겠고 막 모래가 백 개가 이 안에서 막 굴러다니는 느낌, 그런 느낌. 하나만 들어가도 되게 아프잖아. 아, 뭐 이런 병이 다 있나. 그래가지고 제가 남자들은 그런 거 있잖아. 참는, 잘 참거든. 또 아파도 좀, 우리 김성원 형도 그렇지만 남자들은 좀 그냥 아파도 참는 게 있어. 근데 저도 막 그런 거 웬만하면 참는데 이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야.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막 모래 백 개가 있는 것 같아, 아파. 그래서 제가 어머니가, 엄마가 있는데 엄마한테 엄마, 엄마, 엄마. 내가 웬만하면 그렇게 안 하는데 내가 찾아가지 병원을. 근데 엄마한테 일일구 좀 눈을 뜰 수도 없고 눈을 감을 수도 없어가지고 일일구 좀 불러달라고. <laughs> 일일구 좀 불러달라고. 그래서 엄마가 잘 막 또 주무시고 막 못 일어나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눈을 어떻게든 떠가서 안 보이는 눈 떠가서 일일구 눌러가서 제가 신고했어. 아, 제가 눈이 빠질 거 제가 아프거든요. 빨리 여기 금산에 어디 어딘데요? 빨리 와주세요. 그래서 대전까지 와가서 눈에 막 또 무슨 세척액으로 막 뿌려가서 한참 하고 또 하루 입원했다 나오고. 근데 그러고 나서 보통 같으면 봐봐. 어머니 집사님 봐봐. 보통 같으면 그거 직장 그만둬야 돼, 안 그만둬야 돼? 아니, 솔직히 말해봐. 보통 같으면 그 때려치야 돼, 안 때려치야 돼? 이게 내가 일일구 불러본 적이 처음이라니까. <laughs> 근데도 다녔어, 또. 괜찮아졌는데 겁은 났지만 또 다녔어. 뭐 때문에 다녔어?
먹고 살려.
그 책임감. 어, 가족들에 대한 책임감 아니야, 그게. 개척교회 해도 책임감은 드려야 되잖아. 근데 지금은 이제 완전 올인하니까 또 하나님 여기저기서 부어주시는 게 있으니까 살지만, 그때는 그냥 그래도 살아야 된다 생각에 그렇게 했다고. 보통 같으면 때려치야 되잖아. 눈이 빠질 듯이 아팠다니까. 두 쪽이 다 눈 감아도 떠도 막 눈이 안 보여가지고 내가 일일구 불러서, 보통 누가 자기가 일일구 불러서 할 정도면 얼마나 아팠으면 부르겠어. 근데 <laughs> 중요한 게 아죠? 중요한 게 뭔지 아죠? 어머니 집사님. 두 달 있다 또 걸렸어. 두 달 있다 또 걸렸어.
아니 그게 균이 먼지 들어가면 그냥 그냥 걸린대. 난 몰랐어 그걸.
뭐 안경을 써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눈을 잘 비비거든요. 눈에 뭐가 이렇게 뭐가 있는 것 같아서 내가 가끔씩 눈을 이렇게 비빌 때가 있어. 나도 모르게 왜 땀 같은 거 있으면 막 이렇게 비비잖아. 그때 이게 들어가나 봐. 두 돌이 또, 또 걸렸어, 또 걸렸어. 그래가지고 아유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아, 왜 너무 아픈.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런 무슨 무슨 균이래요 이게. 어, 막 죽겠는 거야. 또 집에 왔는데 그때는 이제 여기 평택에 집에 있을 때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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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일구 좀 불러줘. 또 불렀어, 불러왔어. 또 갔어. 또 갔어.
병원에 또
또 입원했어. 그렇게 하면 보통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 회사 때려쳐야 돼? 해야 돼? <laughs> 해야 돼, 때려쳐야 돼. 어머니 집사님. 그렇게 하면 그 정도 가면 아유 이놈의 직장 때려치고 다른 거 구하자. 그럴 만도 한데 또 했어. <laughs> 그러고 나서 몇 달 있다 이제 무슨 일 다른 거 이제 홈플러스 그쪽으로 연결돼 가서 또 그쪽으로 가서 일했지. 야, 사람 잡더라고. 그게 그런 거요. 여러분 봐봐. 그럼 솔직히 생각해봐. 내가 목사고, 어? 내가 목사잖아. 내가 기도를 안 해. 내가 뭐 하나님을 사랑 안 하겠어. 그럼 하나님한테 뭐, 예를 들면 그렇게 할 수 있잖아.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나한테 무슨 일 왜요? 이런, 이런 일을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나 그때 한 번도 그렇게 한 적 없어. 아, 하나님 뜻이 있겠지.
저도 한 번도 그런 거.
따라해봐요. 하나님 뜻이 있겠지.
하나님 뜻이
왜 나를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다 뜻이 있어. 나 어, 우리 전원에 막 저렇게 해도 가끔씩 속상은 하지. 아내를, 아내가 아프니까. 그런데 가끔 그런 생각 들어. 저것도 하나님 뜻이 있겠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라 저것도 뭔가 하나님 뜻이 있겠지. 그런 게 믿음인 거예요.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여기 나오잖아. 모든 것이 합력해서 뭘 이뤄요? 선을 이룬다. 우리는 알 수 없어. 지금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거, 어려움이 오는 거 몰라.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어. 뜻이 있고 선을 이룬다고 믿어, 나는. 여기 성경대로. 그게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모든 게 잘 돼서 우리가 뭐 되는 게 아니고 좋은 것도 우리가 볼 땐 좋은 거 나쁜 거 다 합쳐가서 하나님은 마지막에 좋은 걸 선으로 만들려고 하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나를 깎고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려는 뜻이 있겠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 하나님의 조-, 그 깊으신 뜻을. 그럼 우리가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읍시다. 아멘. 이십구 절 계속 한번 읽어봐요. 같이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미, 미리 아신 자들, 우리를 미리 알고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 예수님의 형상 닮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삼십 절 계속 읽어봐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거 뭐야? 그러니까 우리 방혜영 집사님이나 어머니 집사님이나 어문자 집사님이나 다 하나님이 미리 정하시고 미리 택하시고 어느 순간이 돼서 예수 믿게 부르시고 부르셔서 또 예수님의 보혈 믿게 해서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나중에는 우리가 육신이 죽으면 천국 가게 하시는 영화롭게 하시게 미리 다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어문자 집사님, 살면서 고생 많이 하셨지? 네, 많이 하셨지. 알지. 다들 마음은 알아. 다 아는데 그냥 하나님께 맡겨. 하나님 뜻이 있겠죠. 하나님 더 좋은 걸 주시려고 하는 거죠. 아멘. 삼십일 절 계속 읽어봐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거 주시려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더 마지막은 우리를 만드시는 과정에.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봐봐요. 어떤 어? 그런 거 있잖아. 우리 백 얘기 많이 하잖아. 백만 좋아도 뒤에 백이 있으면 무서움이 없어. <laughs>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그 예를 들면 그런 얘기 있잖아. 다니엘이 막 맞고 왔어. 맞고 왔는데 나한테 막 와. 그러면 그럼 어느 날 막 지나가다가 자기 때리는 형이 보이는 거야. 그러면 아빠 아빠 저 인간이 나 때렸어. 그러면 내가 가서 혼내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뒤에 백이 있잖아. 아버지라는 백. 그리고 예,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백인 거예요. 보면 이거 뭐라고 했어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봐봐요. 이런 말이 있어요, 성경에. 육신은 죽여도, 한번 따라 육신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사람이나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성경에 어떻게 나오냐면요. 영과 육신을 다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잖아. 아무래도 사, 세상 어떤 누구도 우리의 육신을 죽일 수 있어도 영혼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멘? 그러니까 우리를 대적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는가? 삼십이 절 보세요. 계속 읽어봐요. 같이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모든 걸 다 주실 수 있어. 자기 아들까지 주셨잖아. 하나뿐이 없는 아들까지 주셨는데 뭘 못 주겠냐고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면, 그런데 왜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난이 올까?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더 믿음을 단단하게 하고 더 키우고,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려고 하는 뜻이 있는 거라고. 아멘? 아들까지 주셨는데 뭘 못 주겠어요. 우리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왜 나 이 기도는 안 들어주세요? 때가 되면 돼. 때가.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다.
삼십삼 절 계속 읽어봐요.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야. 따라해봐. 나는 하나님이 택하셨다. 택하셨으니까 믿는 거예요, 여러분. 택하셨으니까 교회 나와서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누가 고발하겠냐고. 여러분들 고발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러니까 마귀가 여러분들한테 와서 그러는 거예요. 엄은자, 엄은혜, 어, 방혜영, 어, 전은혜, 김석원, 김병조. 아, 마귀가 참소하는 자. 참소는 뭐예요? 검사 노릇 하는 거거든. 저 인간 옛날에 이런 짓 했고 이런 짓 했고 이런 짓 했어요, 하나님. 막 판사 앞에서 그래. 그런데 예수님이 딱 나타나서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뭐라고 할까? 그치. 내가 방혜영 죄를 위해서 죽었어. 끝이야, 끝. 내가 엄은자, 엄은의 죄, 나의 김병조의 죄를 위해서 내가 죽었어 하면 하나님은 무죄라고. 우리는 그냥 법정적으로 그냥 땅땅땅 무죄. 아멘? 그러니까 마귀가 아무리 고발해도 우리가 딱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가면 심판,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거, 그 다음에 심판이 있다고 했잖아. 하나님 앞에 딱 갔을 때도 마귀가 아무리 고소해도 예수님이 딱 나, 예수 믿은 사람은 예수님이 딱 나타나서 변호사가 나타나서 저 방해영을 위해 내가 죽었어. 김병조의 죄를 위해 내가 죽었어 라고 하면 하나님이 끝이라고. 우리는 누구도 고발할 수 없다고. 아멘? 삼십사 절 같이 읽어봐요. 금방 가니까. 누가 정죄하리요. 정죄는 유죄 판결 때린다는 거예요. 법정, 이것도 똑같거든요. 법정에서 누구 김병조 딴딴딴 유죄 몇 년 이렇게 때리는데 누가 정죄할 수 있냐. 근데 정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내 죄를 다 해결했으니까. 예수님이 대신 내 죄의 형벌을 받았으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 엄은자, 엄은혜, 방혜영, 김병조, 전은혜, 아버지 하나님, 또 김석원, 또 뭐 방영민, 방하원을 해서 계속 믿는 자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저들의 부족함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아멘. 삼십오 절 보세요. 삼십오 절 같이 읽어봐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러니까 한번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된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지옥 안 가. 끊어낼 수가 없어. 절대 누구도 끊을 수 없어. 마귀도 끊을 수 없고. 뭐 여기 나오죠. 이제 봐봐요. 환난이나, 따로 환난이나. 이 환난은 뭐냐? 엄청난 압박, 엄청난 스트레스, 엄청난 어려움이 와도 곤고, 이건 좁은 장소란 뜻이거든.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이 얼마나 곤고하겠어? 예를 들면 곤고나 박해, 박해는 뭐요? 막 그냥 힘들게 하고 때리고 막 기근은 뭐예요? 기근. 굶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어렵고. 적신은 뭐냐면 입을 게 없고, 뭐 예를 들면 적신은 그냥 그런 뜻이에요. 위험은 뭐냐? 위험한 일들, 또 칼, 죽음, 이런 것들이, 이런 모든 것들 봐봐. 여기 안에 다 속하잖아 우리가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어 없어?
못 끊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니까 못 끊어낸다고. 아멘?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과 힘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 끊어낼 수 없다. 이게 바울의 체험이거든요. 바울의 체험. 여기 한번 접어놓으시고 바, 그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보세요. 뒤로 넘기시면 고린도거든요. 바로 고린도 후서거든요. 거기 접어놓으시고 고린도 후서 십일 장 한번 펴보세요. 바울이 이런 고난을 당했어요. 근데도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 아무리 그래도 마귀가 아무리 공격하고 어? 온갖 아픔과 병과 고통이 있어도 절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는다. 어떻게 얼마나 고생했나 바울이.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어낼 수 없다 이거거든요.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어, 이백구십팔 페이지 이백구십팔 페이지 천천히 한번 찾아보세요. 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어, 천천히 찾아보세요. 십일 장 이십삼 절 고린도후서 음. 음, 천천히 찾으세요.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이 이게 바울이 이런 고난을 당했어도 나, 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에서 끊어지지 않는다. 음. 음. 천천히 찾으셔도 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음. 이백구십팔 페이지. 음. 이백구십팔 페이지. 응, 거기. 응. 내가 찾아줄게. 이백구십팔 페이지.
십일 절.
응, 잠깐만요. 찾아줄게. 십일 장 여기. 응. 여기에 이십삼 절부터 볼게요. 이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부터 보세요. 바울이 이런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이 자기를 붙잡아줬다. 이런 고난 당하면 보통 같으면 보통 그냥 믿음이 없으면 떠나지. 안 그렇겠어요? 한번 보세요. 이십삼 절 보세요. 같이 읽어봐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뭐 했다? 수고도 넘치게 했다. 하나님 복음 전하는데 수고도 넘치게 했고 또 뭐 했어? 옥에 갇히기도 했어. 복음 전한다고 막 고통당했. 옛 지금처럼 감옥이요. 옛날 감옥 좋지가 않아서 <laughs> 지하에 있잖아. 물 뚝뚝 떨어지는데 쥐새끼 돌아다니고 그런 감옥이요. 빛도 하나도 안 들어오는 감옥에 갇혀 있었어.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복음 전하다가 또 복음 전하다가 하나님이라다가 뭐 했어요? 매도 수없이 맞고 또 그 다음 뭐예요? 여러 번 또 죽을 뻔도 하고 하나님이란다고. 또 이십사 절 계속 읽어봐요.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대. 사, 그러니까 사십 대 맞으면 죽는다고 해가서 서른아홉 대 맞았대. 그러니까 죽을 지경으로 마, 맞은 적이 다섯 번 맞았고. 여러분, 그리고 이십오 번 보세요. 이십오 절. 세 번 태장으로 봐. 세 번 태장은 뭐냐면 우리 옛날에 그 조선시대 때 곤장 때리잖아. 큰 걸로 막 물 뿌리고. 그거 막 잘못 맞으면 죽거든요. 그것도. 그것도 세 번 맞고. 한 번 또 돌에, 큰 돌에 맞고 사람들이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해가지고 또 쓰러져 있었지. 또 세 번 파선하고. 파선 뭐예요? 배, 배.
배가 파선해 가서 일주일, 일주일 동안 깊은 바다에서 막 그냥 떠돌아다니고. 또 이십육 절 보세요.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도 당하고 강에 빠져 죽을 뻔했고 강도들이 또 그냥 칼로 죽이려고 해서 강도의 위험과 동족들, 유대인들이 또 자기 죽이려고 했고 이방인들이 또 자기 또 죽이려고 하고 시내의 위험도 있고 광야 가면서 또 그냥 죽을 뻔했고 바다에서도 또 위험이 있었고 거짓 형제, 거짓 말하는 형제 중에서 또 위험이, 그 유대인들, 거짓된 이단들이죠. 이 위험을 당하고 이십칠 절 보세요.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뭐 했어? 자지도 못해. 잠을 잠을 못 자고 막 그냥 막 너무 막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주리고 굶어 굶고 목말랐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 외의 일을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해 염려. 그러니까 교회를 위한, 교회를 위해서 복음 전하다가 그냥 마귀의 공격과 악한 사람들의 공격과 힘든 일을 수도 없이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자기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고 끝까지 인도했다. 이런 뜻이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시 넘어가 보세요. 이제 다시 이제 우리 로마서로 다시 팔 장으로 아까 접어놓은 데로 넘어가세요. 넘어가시면 팔 장 아까 말했죠. 삼십오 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삼십육 절 보세요. 삼십육 절 같이 시작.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팔 장 삼십육 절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 뭐 도살당할 양은 뭐야? 양은 도살장 가면 죽잖아. 그 정도로 죽기 일보 직전의 상황들을 수도 없이 겪었다. 자기가 바울도 함과 같으니라. 삼십칠 절 삼십구 절까지 말할 거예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뭐한다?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이 모든 것, 바울도 이런 일들을 겪었지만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과 슬픔고 힘든 일이 와도 다 이겨낼 수 있다. 따라해요. 나는 예수님 때문에 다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심으로 나는 이깁니다.
예수님 사랑하심으로 나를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이기게 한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은혜가 나를 이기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삼십팔 절 같이 읽어봐요. 내가 확신하노니, 확신한대, 확신한대, 자기는. 사망이나 죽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 미래일이나 과거일이나 현재일이나 천사들, 여기 천사들은 이제, 천사들이 뭐 우리를 괴롭히진 않잖아요. 악한, 그러니까 그 마귀와 같이 천국에서 쫓겨난 타락 천사들도 있잖아요. 그런 천사들, 악령들이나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권세자들, 여기 권세자들도 원어적으로는 악한 영들 말하는 거예요. 귀신이나 뭐 이런 것들이에요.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 현재나 과거나 미래나 능력이나 삼십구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높은 사람이나 깊음이나, 막 높은 데 있을 때나 깊은 데 막 밑바닥으로 떨어졌을 때나 다른 어떤 피조물, 세상의 어떤 것도, 그러니까 피조물 아닌 것은 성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어떤 것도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뭐 할 수 없다? 끊을 수 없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오는 어, 엄청난 어려움과 고난과 슬픔, 고통들이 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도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셔. 아멘. 절대 끊어지지 않아. 우리를 하나님이 끝까지 성령이 우리를 인도해서 천국까지 데리고 가. 아멘. 잘 이겨내시고 모든 것들이 그런 어려움들과 힘든 것들이 합해서 좋은 일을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걸 믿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걸 믿고 끝까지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한번 기도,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려움이 오거나 힘든 것이 오거나 뭐가 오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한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붙잡고 있다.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는다를 믿으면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멘. 네.